네, 오늘은 단지 내 상가의 마트 임대 계약이 확정된 추천 매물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해당 매물은 화성 신동에 자리한 총 네 개 단지로 나눠진 파크릭스 단지 내 상가인데요. 이십오 년 칠월 입주 예정인 단지들로 총 세대수는 이천육십삼 세대입니다. 이 중 두 번째 단지의 정문에 자리한 단지 내 상가 다섯 칸 전체가 지에스 더 프레시마트로 임대 계약이 오 년 확정, 오 년 연장으로 총 십 년간 임대 계약이 완료되었는데요. 파크릭스 네 개 단지가 각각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오십오 블럭에는 총 열 칸의 단지 내 상가가, 두 번째 오십이 블럭에는 열한 칸의 단지 내 상가, 세 번째와 네 번째 블럭에는 각 다섯 칸, 일곱 칸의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단지 내 상가라고 하면 편의점과 부동산이 가장 일반적인 임차 업종이고, 어, 이 이외에 주로 맞춰지는 업종으로는 어, 헤어샵, 호프, 세탁소, 학원 등이 있죠. 어, 모든 단지 내 상가에는 이러한 업종이 한두 개 이상은 들어간다고 봐야 하는데, 어, 가장 뒤편에 에이 오십일 다시 일과 이 블럭에는 몇 가지 업종들이 들어가면 어, 사실상 마트가 들어갈 만한 면적은 확보하기 어렵습니다. 어, 결국 전면부 오십오 블럭과 오십이 블럭처럼 단지 내 상가 개수가 최소 열 개 호실 이상인 경우에 어, 기본 업종 몇 가지가 들어가더라도 마트가 입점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어, 해당 매물의 위치는 네 개 단지 전체 세대수 이천육십삼 세대뿐 아니라 어, 전면의 행복주택 두 개 단지까지 더하면 어, 총 사천백여 세대가 넘는 수요를 끌어들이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. 어, 특히 전면에 있는 도로는 행복주택 단지에서 바로 연결되어 어, 마트로서의 수요층 확보에 더욱 좋은 위치라는 점이 있죠. 어, 단지 내 상가 중에 가장 안정적인 임차 업종으로는 어, 단연 편의점과 마트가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업종은 한번 들어서면 임차인이 바뀔지언정 공실 걱정 없이 꾸준히 유지되는 업종이기도 하고요. 어, 제 개인적 예상으로는 에이 오십오 블럭에 마트가 입점되어 어, 해당 단지 육백육십 세대와 건너편 에이 오십사 블럭 행복주택 천삼백오십 세대 전체가 에이 오십오 블럭 마트를 이용하게 된다고 해도 본 매물이 위치한 에이 오십이 블럭은 나머지 이천백여 세대는 확실한 고정 수요층으로 볼 수 있기에 상당히 안정적인 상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본 매물은 오 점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임차 계약되었으며 통으로만 거래가 가능합니다. 물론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호실을 나눠 매수도 가능하겠죠. 매매가는 따로 연락주시면 안내 가능한 점 양해 바라고요. 호실당 매매가가 사억 원대라는 정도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상가 임대료는 이 년마다 오 퍼센트씩 인상 가능하죠. 어, 다섯 칸 총 전용 면적은 약 오십육 평으로 각 호실의 전용 면적은 그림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네, 매물에 대한 문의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